안녕하십니까, 스무숲입니다. 폭염 속에 건강들 잘 챙기고 계시죠? 예, 저는 어제 출근했습니다. 음, 요번 주에 어, 등급을 두 개 등급을 이제 조정을 해서 하나로 통일하고, 또 그 월 회비도 삼만 원으로 조정하는 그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어, 유선상으로도 많이 저, 이제 조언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뭐 지금 유튜브 상에서는 뭐 댓글로 좀, 음, 어, 많은 분들이 좀 그 조언 좀 해주시길 바랬는데, 어, 몇 분 그래도 이제 성의껏 또 의사표시를 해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요번 주 중으로 어, 작업을 해야 되는데, 이에 앞서서 어, 기존에 이제 기사 일 급과 기사 이 급에 가입하셨던 회원분들은 어, 자진 그 탈퇴, 예, 신청을 이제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자진 탈퇴 해주시고, 어, 그러면 제가 주중에 어, 등급 조정을 해서 다시 신청을 하면 유튜브 쪽에서 이제 그 허가가 나야 또 다음 주부터 어, 다시 어, 정상적인 그 어, 동영상 작업이나 업로드 작업이나 여러분들이 또 정상적으로 가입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어, 음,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 보시는 즉시 일단 회원 탈퇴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